짐들은 저쪽에다가 푸시고.
아, 우리 주막에서 많이 멀지도 않아요. 어? 진짜?
아니 여기 땅값이 꽤 될 텐데.
어.
아니 웬간하면 팔지도 않을 거고.
그러게.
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데를 구했대?
어때? 이 정도면 괜찮지?
뭐 인정? 응? <laughs>
나도 이런 땅은 생각 못했는데 이 각회한테 들어보니까 여기 땅 주인이 투전판에서 도박장놈한테 개박살이 났다는구나. 이 땅을 전부 다 잃고 매일마다 죽을 똥 살똥 한다는 거지. 그때 내가 촉이
어떻게? 무슨 무슨 무슨?
이 손모가지를 걸고 도사님한테 받은 만냥을 걸고
어?
뭐, 아니요.
아니 그 돈을 아니 그거 어떡하려고?
마.
어떡하려고?
도박장을 뒤집어 엎어버렸어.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판가는 족족 내가 이기는 거야.
이보시게, 그 형편없는 도박꾼이 말이야 한번 움터지면 나중에 꼭 그 셈을 치른다는 말이 있어. 조심하시오.
당신 나 좋아해? 좋아해서 이러는 거지.
사모합니다.
여기 너무 좋지?
아이고 최고네 최고.